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오, 햇빛 때문에 화면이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다육이들을 또 내놨답니다. 들였다 내놨다 매일 이런 짓을 하게 생겼어요. 다음 주에는 이제 영하 삼 도도 있긴 한데 그때는 이제 거의 걸이대에 좀 꽤 많이 나갈 것 같아요. 어, 다음 주 일기예보를 보니까 영상 십칠 도도 있었어요. 이게 날씨를 보니까 해마다 이상기온이라 그러다 훅 여름이 될 것 같은 그런 예, 예감이 들어요. 봄, 가을은 어느새부턴가 사라지고 그럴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살짝 보니까 우리 집 앞에요, 메타세콰이어 나무가 새싹이 아주 조그맣게 콩처럼 다 나왔네요. 지금 보니까 그러네요. 그것만 그러네요. 메타세콰이어 나무가. 다른 거는 안 그런데 그것만. 아, 그래서 우리 다육이들도 일광욕을 하러 이렇게 나왔답니다. 그래서 보면은 물이 다 들어서 우리 집 다육이들은 어, 정말 단풍 같아요. 너무 예뻐요. 그래서 자랑을 하려고 다육이들을 어, <laughs> 영상에 담아봅니다. 너무너무 예쁜 애들이라. 그쵸? 솜니엄 좀 보세요. 와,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여기도 내놓고 싶지만은 아직은 또 들여놔야 하기 때문에 여기만 또 찍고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찍고서 저는 <clears throat> 어, 자꾸 목이 왜 가라앉지? 뭐, 목매일 일은 없는데 찍고 나서 또 저녁에 다 들여놔야 돼요. 그래서 <laughs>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놨답니다. 햇빛이 아주 따끈따끈합니다. 요건 루치아. 루치아가 얘가 이쪽이 완전 초록이었잖아요. 어, 걔도 물이 들어가네요. 왜냐하면 요새 베란다에 햇빛이 들거든요. 그래서 물이 들었네요. 그래서 거의 비슷한 색감으로, 색감으로 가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 작아졌어요. 예쁜데 진짜 화분을 줄이고 줄이고 이렇게 작아졌답니다. 퓨얼러브는 아직은 작아지지 않았어요. 네, 보랏빛으로 물드는데 얘도 물이 막 들 것 같진 않아요. 생김새가. 근데 생김이 좀 신기하고 그래서 그래 특이하고 그래요. 딱딱하네요. 퓨얼러브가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살로, 뭐 색에서는 색감에서는 밀리지 않는 살로 너무 예쁘죠. 분갈이 해주고 이렇게 된 거죠. 이거를 한 손으로 뜯으면 안 되겠죠. 두 손으로 <laughs> 뜯어야지. 아우, 너무 예쁘네요. 살로가. 분갈이를 하, 하고 거의 분갈이를 거의 다 많이 했어요. 해도 해도 없다고 생각했는데 자꾸 나오더라고요. 살로가 이런 모습이고요. 블루엘프. 블루엘프는 뭐 그냥 조금 자랐어요. 물 줘가지고. 색감은 손톱끝만 빨갛게 드는 상태고요. 수형이 아주 예쁩니다. 블루엘프는 요런 때가 예쁜 것 같아요. 얘도 오래 묵으면은 얼굴을 분지하고, 여기다 분지하니까 엄청 작아지죠. 꽃대구나 이게. 그러니까 엄청 엄청 작아져 얘는. 얼굴도 작, 이렇게 작은 데다가 분지라면 이렇게 작아지는 거죠. 거기에다 또 작아지고 또 작아지고 해가지고 정말 손톱만하게 돼요. 그래서 물은 예쁘게 드는데 너무 작아지니까 그게 좀 그렇더라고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수명을 다 하는 거죠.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그 다육이, 어, 다육이의 일대기를 좀 <laughs> 알 것 같아요. 어떻게 자라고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이거는 호빗땅인인데 풍성하죠, 아직. 근데 물은, 음, 그렇게 많이 들진 않고 완전 이게 어두운 자주빛이었는데 지금은 많이 바뀌었어요. 이렇게 많이 바뀌었답니다. 다 이런 색깔이었어요. 이거보다 더 어두웠죠. 아니 얘는 붉은 색깔이 하나도 없었죠. 근데 이렇게 들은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좀 기대가 됩니다. 이제 오렌지빛으로 바뀌겠죠. 완전 초록둥이를 데려왔으니까. 호빗땅이네 모습이고요. 요거는 레드레일. 색감이 생장등 밑에서 이렇게 예쁘게 들었어요. 레드레일의 모습이고요. 요거는 레드 샴페인. 여기 생장등 밑에서 이런 색깔을 바, 바, 들었어요. 요거는 원래 이런 색깔이 있었던 거고, 생장등 밑에서 이렇게 밝은 빨강으로 들었어요. 지금 밖에는 오렌지빛 나는 그런 색깔인데 가운데는 밝은 빨강색으로 들었, 들었답니다. 얘도 얼마나 딱딱한지 뭐 돌덩어리예요. 어우, 너무 멋있어요. 레드 샴페인. 후레뉴. 후레뉴도 참 꿋꿋하게 물도 안 빼고 오히려 물이 여기 요즘에 들었어. 이렇게 끝에 아주 빨, 빨긋빨긋하네요. 핑크핑크하네요. 아주. 후레뉴 매력, 매력 있어요. 합식한 후레뉴인데 너무 멋있죠.
예뻐요, 예뻐. 요것도 키가 큰 애를 엄마를 세 개를 잘라서 음, 같이 심어줬죠. 합식이 된 거죠. 훨씬 영상 찍기도 편하고 모양도 예뻐요. 이게 한 번에 다 담아지니까 아주 예쁘게 됐어요. 그래서 자르기를 아주 잘한 것 같아요. 루비틴트. 그래서 더 풍성해졌죠. 아우, 예쁘네요. 아주 반짝반짝합니다. 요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꽃대는 나중에 잘라주는 걸로. 루비틴트가 이렇게 반짝반짝 예쁩니다. 멀로, 어, 멀로죠, 멀로. 핑크색. 요 생장등 밑에서 핑크색으로 물들었어요. 우리 멀로가 작년하고 재작년 이 년 동안 그냥 초록으로 그냥 있었는데 올 겨울에 아주 용됐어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고 진짜 멀로답게 아주 예뻐졌어요. 참 신기해요. 이 멀로가 그렇게 묵어도 좋은 자리에 놔도 변화가 없고 그냥 초록으로 얼음땡하고 있더라고요. 얘가 다져지기가 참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겨울에 가을, 작년에 늦가을에 조금 괜찮아졌나 싶었는데 이제 안으로 들이고 생장등을 켜줬더니 이렇게 핑크색으로 아주 예뻐졌죠. 와, 그래서 멀로를 하나 또, 어, 데려왔답니다. 요거만한 거, 요거보다 조금 큰가 그래요. 너무 예쁘네요. 요거 이번에 데려온 파이어필라. 파이어필라고 요거는, 요것도 파이어필라예요. 너무 대조적이죠. 이건 엄청 묵은 거죠. 아니요, 다져진 거죠. 요것도 예쁜데 요것도 지금 다져지고 있는 거죠. 파이어필라. 요거는 더 다, 다져진 거고 너무 예쁘죠. 와, 진짜 비교되고 둘 다 다 예뻐요. 요것도 예뻐요. 저는 이런 것도, 이런 모습도 예쁘고 이런 모습도 예쁘고 이렇게 생겼어요. 두 개 비교해 보면은 와, 너무 예쁩니다. 이제 또, 또 데려와야 될 것 같아요. 봄 됐으니까 또 데려와야죠. 와, 너무 예뻐요. 요걸 찍다 보니까 요거랑 같이 데려온 애 얘는 빼먹고 영상을 건너뛰었어요. 너무 웃기죠? <laughs> 이거는 음, 플로리디티예요. 얘도 묵어가지고 얼마나 예쁜지 색감도 그렇고 아주 단단 돌같, 돌같이 생겼고 사두더라고요. 나는 이 두, 삼 두인 줄 알았더니 어, 사두였었어요. 사두 맞죠? 이쪽에도 있나? 잊어버렸어. 사두인가 봐요. 근데 이렇게 다져져 가지고 너무 예뻐요. 플로리디티. 어, 플로리디티가 원래 물도 잘 들고 그런 아이잖아요. 근데 우리 거는 보라빛이에요. 얘가 핑크빛으로 물이 잘 들던데, 그죠? 와, 너무 예쁘죠? 요거랑 같이 분갈이 해준 거죠. 파이어필라. 와, 진짜 예쁘네요. 햇빛도 좋고, 이 저녁엔 또 들여놔야 될 텐데. 들였다 내놨다 참 고생입니다. 요거는 뉴엔의 진주. 하엽이 금방금방 생겨요. 또. 또 생겼어요. 하엽이. 이렇게. 요것도 금방 떨어질 것 같아요. 아유, 얼굴이 더 작아졌죠. 색감은 이런 색감으로 많이 이뻐졌어요. 안, 이, 안 이뻤었거든요. 얘가. 이게 라일락인가? 이름표 없이 그냥 라일락이라 그러곤 했었어요. 착각하고. 근데 지금도 라일락하고 똑같아요. 보면은. 근데 색감이 들었을 때는 뉴엔의 진주가 더 진하죠. 근데 지금 상태는 완전 라일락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얼굴이 굉장히 다져져 가지고 예뻐졌다는 거. 아유, 예쁘네요. 요거는 분갈이 해준 립스틱. 요 가에는 물이 안 빠졌어요. 그래도 이렇게. 근데 가운데는 많이 자라나왔죠. 립스틱이 아주 좁은 분에 있다가 조금 큰 분으로 옮겨줬어요. 여전히 아주 예쁜 색감을 가지고 있네요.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요 사이에다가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이 햇빛 보고 오므라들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모습으로 카시오 적금이 있고요. 스타마크도 그 생장등 밑에서 물이 굉장히 많이 들었더라고요. 이거를 꺼내서 햇빛에 내놓으니까 그거를 더 느끼게 돼요. 얘도 많이 들어. 얘는 핑크색으로 많이 들었죠? 얘는 오렌지색으로 많이 들었더라고요. 스타마크. 요거는 러우. 언제 봐도 멋있죠? 아우, 분지 안 해야지. 분지하면 아주 안 좋으니까. 자구들도 잘 크고 있고요. 여전히 멋있어요. 많이 자라나왔어요. 생장점이. 물도 여전히 예쁘지만은요. 와, 진짜 멋있어요. 러우. 요렇게 생긴, 이런 식으로 생긴 군생이 있으면은 하나 또 데려오고 싶어요. 만나면 데려오게 될 거예요. 너무 예쁩니다. 와, 러우의 모습이고요.
자구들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 분홍 용월인데 요게 요즘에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이게 햇빛이 들었다고 이렇게 물이 들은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들었어요. 이쪽은 그냥 초록한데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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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쪽 반대쪽으로만 빛이 봐가지고 그쪽으로만 들은 거예요. 이거 처음에 난, 어, 거리, 어, 시래기 내놨을 때 새가 와서 맛을 본. 이건 작년에 용월이 맛있나요? 이것도 먹었던 건가 봐요. 작년에. 하엽으로 될라 그러고 이것도 작년에 먹은 거, 이건 올해. 이건 잘라 먹고 요거는 한번 깨물어만 놨어요. 이야, 그럴 수가. 이렇게 용월이 맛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용월도 서서히 어, 색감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햇빛 좋은 날 이렇게 예쁜 애들을 한번 걸이대에 내놓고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햇빛이 따끈따끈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